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쇼케이스 삼 일 전에 가장 후끈 달아오르고 있는 경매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수상한 additional 큐브의 가격이 점점 수상해지고 있습니다. 월요일 영상을 올릴 때만 해도 백오십만 메소였지만 지금은 백구십만 메소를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상반기 내로 additional cash 큐브가 삭제되기 때문에 시작되는 후폭풍이 점점 오는 것 같습니다. 블랙 큐브와 레드 큐브가 삭제될 때 수상한 큐브의 공급도 같이 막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에도 그런 루트대로 갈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가 월요일에도 말했듯이 쇼케이스를 보고 구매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사시면 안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쇼케이스 때도 정확한 정보가 나오지 않고 태석 때 나올 수도 있지만 본인이 쓸 만큼만 구매하는 것이 항상 승리하는 법입니다. 괜히 봉이 김선달의 빙의에서 매점매석을 하다가 회의 끝에 수상한 에디큐브는 살리도록 두겠습니다라는 순간 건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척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물론 수상한 큐브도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일만 원에서 사만 원대로 가격이 비싸졌기 때문에 매점매석을 참기가 무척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의 일반 유저라면 그냥 본인이 쓸 만큼만 구비해 두거나 쇼케이스를 보면서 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메이플이 메소 큐브는 진짜 메소 소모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벤트 큐브까지 전부 없애고 있기 때문에 수혜큐의 공급 삭제가 만약 나온다면 후폭풍이 많이 거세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백만 메소대에 한 번에 에디 에픽 잠재까지 돌릴 수 있지만 공지대로 에디도 메소 큐브화가 되면 이백 제 기준 레어 에디 한 번이 천사백만 메소, 에픽 에디 한 번이 사천만 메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자본 뉴비들은 직작하기가 많이 힘들어집니다. 물론 채집과 채광으로 하루에 일억 메소를 벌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지기는 했지만 사실 에디 에픽 세 번이면 사라지기 때문에 확실히 메소 큐브화는 무자본 직장러에게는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코인이 조금 남으신 분들은 쇼케이스까지 전부 살펴보시고 혹시나 수혜큐 공급까지 사라지면 이벤트 코인 활용도 한번 생각해주시면 좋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벤트로 코인 육천 개가 추가 수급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고려하면서 수혜큐 계획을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이퍼 버닝을 앞두고 부캐나 아니면 신규로 키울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유니크 완작템이 많이 없습니다. 이번 이벤트 코인 상점부터 무료 이벤트 윗잠재 큐브들이 전부 삭제가 되었기 때문에 유니크 잠재 장비의 공급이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유니크 윗잠재를 한번 돌리려면 삼천팔백만 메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전에 장인의 큐브가 있었던 시절에 비하면 유니크 십오 퍼센트 장비를 만들기가 많이 힘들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십억대에서도 볼 수 있었던 아케인 십칠 성 유니크 십오 퍼센트급의 장비들이 이십억 초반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간다면 유니크 십칠 성 매물 자체의 희소성이 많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서 additional 큐브까지 삭제되면서 수상한 additional 큐브까지 공급 삭제가 확정되면 스타팅템들의 가격은 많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아케인 십칠 성 유니크 십오 퍼센트급을 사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별다른 시세 변화는 없어 보이지만 일단은 쇼케이스를 먼저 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차 영웅 리마스터, 신규 캐릭터, 보스처럼 게임을 풍성하게 해주는 쇼케이스가 아니라면 신규 유입이 많이 생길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오히려 템 가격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쇼케이스를 앞두고 살짝 시세가 오른 상태라서 정확한 예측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진짜 milestone이 아닌 짱돌 같은 쇼케이스가 나오면 템 가격이 반토막은 우습게 떨어지기 때문에 급하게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육 차 신규 오리진 고대신 스킬 등장, 영웅 리마스터 등장, 뉴비 전용 육성 서버 상시 운영, 신규 레프족 아니마 궁수 캐릭터, 신규 우르스의 등장같이 신규 유입을 위한 쇼케이스가 아니라면 지금과 크게 차이 없는 시세를 보여줄 것 같아서 미리 지금부터 겁먹고 준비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유니크 직작이 어려워지면서 공급이 사라지고 있는 점은 확실하기 때문에 경매장은 자주 들락날락해야 합니다. 경매장을 자주 들락날락 해주시면 가끔 그냥 매소가 급해서 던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매소는 항상 어느 정도 준비하면 좋습니다. 물론 자기 직업템인지 꼭 확인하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저처럼 직업을 검색에 꼭 넣고 해주는 것이 궁수 힘 십오 퍼센트템 같은 이상한 템들을 구매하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에 매물 검색을 할 때 아이템 분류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필터를 기억시켜줄 수도 있기 때문에 매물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꼭 자신만의 필터 분류를 고정시켜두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초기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엠엠오알피지가 신규 배척은 말도 안 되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방학에 뭔가가 나올 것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겠지만 진짜 아무것도 없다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러시는지도 한동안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유니크 매물이 많이 사라지면서 아케인 십칠 성을 기준으로 차곡차곡 쌓아가는 일명 계단식 구매 메타도 조금 애매해졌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가 많이 두렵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육 개월간의 데이터가 충분히 쌓였을 것 같아서 부디 신규 유입들을 위한 패치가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잠재 간의 메소 사용 격차가 많이 큰 편이기 때문에 유니크 관련해서 주문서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윗잠재는 진짜 편차가 많이 크기 때문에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어떻게 활용하냐가 템 세팅의 주요한 쟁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유니크 엠블렘 같은 경우에는 등업을 노리고 하루에 한 번, 일주일에 삼에서 사 번 정도는 메소 큐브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기 때문에 유니크 잠재만 어떻게 이벤트로 공짜로 달아지는 환경이 주어진다면 메소 큐브의 정착도 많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네 개나 주는 것도 뭔가 그런 방향성의 일환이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잼상에 빠졌습니다. 장인의 큐브가 현역일 때는 분명 한 번에 육에서 팔백만 혹은 일천만 메소 정도였지만 등업은 분명 안 되는 구조였기 때문에 등업 관련해서 도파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들어서 미라클 큐브를 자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미라클 큐브 같은 이벤트를 자주 해서 메소 큐브를 돌리고 싶게 만들지 않을까 합니다. 에디도 수액 큐브가 사라지면 이벤트 상점에 에픽 에디 잠재 주문서가 나오거나 아니면 캐시 상점에서도 자주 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에픽 등업할 때 약간은 마음의 준비가 생길 정도로 에디 메소 큐브는 가격이 많이 세기 때문에 수액큐의 운명이 템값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이백제 십칠 성 스타포스 주문서를 줄 때도 봤겠지만 진짜 비교적 어렵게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방학 때 십칠 성 이백제를 줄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한 가지 괜찮은 부분은 아케인 장비들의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십이 성 흑케인을 기반으로 어느 정도 달릴 수 있는 환경은 분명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authentic 심볼 세금이라든지 육 차 전직을 위한 팔 단계 수문장들처럼 여전히 산개한 문제가 많기 때문에 쇼케이스를 봐야 제대로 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상한 가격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